어.
요거 위아래 입히면 되고, 만약에 또 더 지저분했다.
어. 어.
그러면 요거.
알겠어.
그리고 밥은 점심, 이게 저녁이야.
음. 음.
그래서 이렇게 한 세트씩 꺼내면 되는데, 이거는 이십 분 데우면 돼, 자기야.
음. 어, 이십 분.
어.
알겠어.
그리고 모르면 나한테 전화하면 되니까.
어.
그리고 <laughs> 천배가
엄마, 엄마가 무슨 말 하는 거야?
엄마가 무슨 말 하는 거야? 예쁘니, 예쁘니. 아까부터 나갈 때부터 준비를 계속 쳐다보고 있는 거야. 엄마 어디 가는 거야? 이미 눈치 얘가 제일 빨리 채니까.
그러니까.
음.
오랜만에 나가니까 어때? 일 년 이 개월 만에 외출 아니야?
<laughs> 유한이 두고 나가는 거 처음이야.
아, 처음이네, 태어난 다음에.
처음이야. 어, 처음이야. 그래서 약간 지금 긴장돼. 자기는 설레지.
아, 난, 난 설렐 건 없지. 나도, 나는 자신 있어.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아, 난 자기를 믿어. 내가 엄마 놀러 갔다 올게.
안녕.
엄마 다녀올게.
바이바이.
갔다 올게, 여보.
<laughs> 응. 걱정하지 마요.
걱정 안 해. 아니야, 사실은 걱정해. <laughs>
바이바이. 음. 눈 깼나봐. 오, 일어났어. 일어났어. <laughs> 잘 잤어, 유한아? 어, 그랬어. 왜 이렇게 울었어? 일로 와, 아빠한테 와. 잘 잤어요. 선배가 유한이 깼다. 예. 엄마가 없어서 슬퍼? 아빠랑 있는데 왜? 눈물 똑똑 흘렸어. 엄마. 엄마 금방 와. 엄마 보고 싶어. 선배가 유한이가 엄마 보고 싶대. 엄마 보고 싶대. 유한아, 아빠 봐. 이거 뽑아볼게. 뿅. 헤헤헤. 헤헤헤. 유. <laughs> 꺼내보자. 이게 뭐야? 제이카. 와. <laughs> 아빠한테 삽을 줬어? 책 볼 거야, 유한이? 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오, 그거 읽어줘? 이게 뭐야? 이 책 좋아해, 유한이? 좋아. 딸랑딸랑 딸랑이를 흔들어요. 그림을 그려요. 물놀이를 해요. 자동차를 타요. 까꿍놀이를 해요. 까꿍. 오.
너무 오랜만에 나왔는데. 와, 내가 일할 때랑 너무 많이 달라졌다, 여보.
진짜 이거는 똑같은데. <laughs> 우와, 청첩장이라니. 아빠가 재밌게 놀아. 재밌는 시간 보내.
아빠 많이 괴롭혀.
여보, 고생해.
조금만 기다려. 밥 금방 해줄게. 야, 야. 아으아으아으아. 유한아, 밥 거의 다 됐어. 조금만 기다려. 재밌어, 유한아. 마마마마. 어, 맛있겠다. 냠냠. 어, 냠냠. 유한아, 냠냠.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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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냠냠. 아, 맛있다. 왜, 왜, 아. 맘마 좋아하잖아. 어머. 유한, 아. 천백아, 좀 도와줘. 천백아. 천백아, 맘마를 아예 안 먹어. 네가 유한이한테 얘기 좀 해줘. 천백아, 유한이한테 얘기 좀 해줘. 맘마 먹으라고. 어, 마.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마. 너한테 맛있는 거 주고 싶었나 봐. <gasps> 너무 맛있겠다, 그지? 옳지. 옳지. 유한이 너 천백이를 위해서 안 먹은 거야? 딱 그런 거 같은데 지금? 잘 먹는 거 보니까 좋아? 맛있게 먹어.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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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슝. 후! 예! 기분 좀 풀렸어 이제. 예! 우후! 어떤 책 보고 싶어? 보고 싶은 책 골라봐요. <laughs> 다 뺄 거야. 뭐가 있나? 이거? 두 주먹 꼭 쥐고 응가 응가.
유환이 어떤 책 보고 싶어? 보고 싶은 책 가져와. 어떤 책 볼까? 그거 볼까? 이거 볼까? 토끼귀는 쫑긋쫑긋. 펭귄이 날개를 파닥파닥 친구에게 인사해요. 코끼리가 코를 흔들흔들 물놀이를 해요. 아기 오리가 뒤뚱뒤뚱 엄마를 따라가요. 그쵸? 엄마를 따라가죠? 물고래가 물을 뿌뿌 숨을 쉬어요. 여기로. 엄마 새가 부리를 콕콕 엄마와 뽀뽀를 해요. 뽀뽀 뽀뽀. 코끼리 어딨어? 코끼리. 코끼리 어딨어? 코끼리 거기 있어? 코끼리 거기 있구나. 그러면 유한아, 천백이 어딨어? 천백이. 천백이 여기 있어? 여기 천백이가 있어. 천백이. 천백인지 알아, 유한이? 오! 오! 으아! 오! 에이? 에이? 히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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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가 저녁 좀 준비할게. 아, 배고프지? 금방 준비할게. 음, 맘마, 드디어. 어, 맛있겠다. 어, 맛있겠다, 유한아. 오, 맘, 아, 아, 아. 유한아, 왜 그래, 오늘? 한 입만. 아유, 이거 진짜 맛있는 거야. 유한이 배고플 텐데. 선배가 맛있게 먹어. 배고플 것 같은데. 유한이 너. 어떤 것 때문에 슬퍼, 유한이? 유한이가 좀 슬픈가 봐.
유환이 어디 가니? 유환아, 어디 가? 유환아, 어디 가? 유환이 어디 가?
엄마, 엄마.
어? 엄마? 엄마, 금방 올 거야, 유환아. 엄마 보고 싶어? 응? 맘마. 어? 누구지? 어. <laughs>
어디가?
엄마, 엄마 왔어, 엄마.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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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빠를 잘 있었어?
엄마!
아, 잘 있었어.
여보, 유환이, 엄마!
엄마 엄청 찾아올게.
엄마!
유한아, 밥을 안 먹었어?
엄마!
엄마가 지금 엄청 엄청 뛰어왔잖아.
<laughs> 그래서 엄마, 엄마 찾았잖아, 유환아. 어, 엄마한테 뭘 말해주고 싶나 봐. 엄마. <laughs> 엄마.
엄마도 너무 좋아.
엄마 좋아.
엄마 신발 벗고 들어가자.
<laughs> 엄마 언니가 너무 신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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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좋아.
<laughs> 오늘 먹은 게 없어서 기운도 없을 텐데.
잠깐 밥 먹자. 엄마 빨리 밥 챙겨.
어, 어. 가자! 엄마 왔다 가자! 예! 엄마.
엄마,
맘마, 맘마. <laughs>
유한아 일로 와봐. 엄마, 엄마 한 번만 안아봐도 돼?
에.
준비가 엄마 유한이 한 번만 안아보자.
옳지.
엄마 여기 왔네? 엄마.
음, 엄마 찾았어.
어. 아유, 우리
<laughs> 그렇게 해줘, 엄마 오니까.
덩실 덩실이야? 덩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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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실
<laughs>
덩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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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실. 아유, 배고프면 힘도 없을 텐데 뭐 이렇게 스쿼트를 열심히 하고 있어.
유환이? 정신, 정신?
천백아.
천백아?
<laughs>
정신, 정신, 정신. 맘마 먹자.
맘마!
맘마. 맘마 배고팠지? 어이구.
제발, 제발 먹기를.
맘마 맛있게 먹자, 엄마랑. 어, 옳지. 먹었다.
먹었다. 맛있다. 어이구, 괜히 엄마가 아니네.
어이구, 잘 먹네.
아이고.
유환아, 입맛이 좀 없어졌었나 보다. 그 감기 지금 기운이 있어가지고 입맛이 별로 없는 것 같아.
어. <laughs> 너무 잘 먹는데?
<laughs> 아, 어이구, 그렇지.
옳지.
알지.
옳지.
막 보통 하나 먹고 하나 하나씩 집어넣거든? 지금 씹기가 무섭게 그냥 입에 넣자마자 계속 들어가네. 아, 이거 봐. 아, 배고팠어.
<laughs> 아.
에휴, 웃는다. 알지. 오늘 유한이랑 못 먹은 이유식 다 천백이가 먹었어?
천백이 좀 배부를 거야.
잘했어, 천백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별 다섯 개 따서 이불 위에 놓아요. 잘 자요. Good night. 잘 자요. 잘 자요, 유한아.